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새로 농부장터 이사장을 맡은 최수환입니다. 지난해까지 코로나 시절 3년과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서 정책과 지금 농부장터가 하고 있는 사업이 약간의 좀 맞지 않고 이런 상황들을 거쳐서 지난해 제법 큰 적자 상태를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 결과로 인한 단기 유동성 문제가 생겨서 지금은 단기적으로 구조조정을 진행을 하였고요. 그 결과 4명, 5명의 퇴사자가 발생을 했고요. 오랜 기간 같이 근무하신 분들이어서 퇴직금이 굉장히 꽤 큰 수준의 지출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지난 시기 적자와 단기적으로 퇴직금을 이렇게 지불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겹쳐서 한 3, 4개월 정도의 유동성의 문제가 좀 발생을 했고요. 적자를 가져왔던 구조적인 문제는 새로이 시작하는 임기를 시작하는 임원진의 노력과 지난 임원진의 노력이 합쳐져서 상당히 해소되었고, 적자를 발생시키는 모든 요인은 지금 상쇄하고 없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농부장터 운영은 더 이상 적자가 발생하지 않는 구조로 전환은 되었습니다만은 그 기간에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재정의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조합원 여러분들에게 증자와 차입에 대한 이런 부탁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구조 개선을 하고 나서 이후에 경영 시뮬레이션을 해본 결과 현재 적자를 넘어서서 이후 연 한 1억 5천에서 2억 한 2천 사이에 흑자가 발생하는 것으로 계산이 되었고요. 그 계산대로 운영이 되어진다면은 아마도 지금 그 증자하고 차입하고자 하는 금액 1억 5천만 원 정도는 1년 정도면은 상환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려운 부탁이긴 하지만은 이후에 농부장터 미래가 그렇게 어둡진 않고요. 모든 직원과 임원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흑자가 이루어지고 모든 조합원들이 에게 좋은 환경이 될 수 있는 그런 농부장터가 되도록 운영을 잘 할 계획입니다. 새로 취임을 해서 조합원들을 찾아가서 인사를 드려야 되지만은 제가 이렇게 업무를 파악하는데도 굉장히 지금 급하고 힘들게 하고 있었어요. 5월 중으로 업무 파악이 끝나면은 아마 조합원분 일일이 제가 찾아뵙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또 부탁을 드리고요. 5월 이후에 대면해서 제가 찾아뵙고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